야, 오늘 게임 분위기 존나 무서운데? 마우스 커서가 지문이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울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레플리카. 뭔가 신기한 게임을 가져와 봤어요. 이 게임은 휴대전화와 소셜미디어를 소재로 한 인터랙티브 소설 게임이라고 합니다. 타인의 휴대전화 속에 들어있는 사생활을 훔쳐보는 변태적인 경험이 당신을 이 나라의 최고 애국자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라고 하네요. 그게 뭔 소리지? 어, 알림 없음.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모르는데요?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어, 씨발 깜짝아! 에밀리 그린리프한테서 전화 왔어. 뭐야? 이제 곧 생일을 축하해 아들. 도대체 어디 있는 거니? 연락해줘. 아버지는 네가 사라진 이후에 제정신이 아니야 테러리. 뭐야 이거? 아, 이게 남의 폰이잖아. 이 폰 주인의 어머니께서 전화를 계속 하시는 건가? 그래서 폰 주인은 어디 있는 거야? 뭐 비밀번호 막 쳐볼까? 내 생일 당연히 안 되고. 어 깜짝아. 선생님. 테러가 일어난 날 이후 우리 반에서, 아 잠시만 이거 읽어야겠다 이따가. 내일이 열일곱 번째 생일이지. 축하해 디키. 테러가 일어난 날 이후 우리 반에서 빈자리가 많아. 너희 어쩌고저쩌고. 선생님은 포기하지 않을 거야. 계속 기다리마. 기다리면 계속 뭐가 오나?
어?
긴급통화나 해볼까? 여러분 긴급통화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살면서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그래서 궁금해요. 아 근데 이러면 장난전화잖아. 하지만 뭐 어쩌겠어. 게임이니까 상관없겠죠? 네, 경찰입니다. 여보세요? 긴급 상황이신가요? 말씀하기 어려우세요? 지금 갇혀있어요. 살려주세요. 어디에 갇혀있다는 말인가요? 누가 당신을 감금하고 있죠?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국가안보부의 집에서 보내주지를... 아, 국가안보부로군요. 국가안보부 상황실로 연결합니다. 자, 잠시만요. 여보세요? 톰, 톰 리플리. 난 너에게 기회를 줬어. 너에게 기대를 했는데 실망이 크구나. 죄송해요. 아무 생각 없이 이것저것 누르다 보니. 그래, 톰. 난 네가 국가의 부름을 저버리고 엉뚱한 짓을 했다고 생각하진 않는단다. 너와 네 가족의 결백을 증명할 중요한 기회를 날려버릴 만큼 바보는 아니겠지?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 이 국가는 기회의 땅이니까. 문자 수신 내역이라도 살펴보렴. 도움이 될지도 모르지. 아니, 뭘 확인하라는 거야? 계속 알 수 없는 문자만 오는데. 오늘이 며칠이야? 십일월 사일 일일공사. 이런 게 아닌가?
Hmm.
뭐야? 야, 일일공오야. 왜? 일단 언어를 여기서도 바꿀 수 있네. 오, 신기하다. 이거 잘 만들었는데? 블루투스. 뭐야? 연결 가능 기기. 연결해. 아, 비밀번호 일일공오.
별일 없지. 스토어도 있네요. 어, 뭐야, 사팔팔오! 슈발 사팔팔오 너지? 누구세요? 전화를 받는 거 보니 비밀번호를 풀었나 보군. 잘했어. 난 네가 이 일에 소질이 있다는 것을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 넌 국가 안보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부여받았다는 것을 자랑스러워해야 해. 이 일을 잘 해내면 너와 너의 가족들이 안보에 아무런 위협을 주지 않는 평범한 국민임을 입증할 수 있을 거야. 네 옷도 돌려받고 부모와도 다시 만나야 하지 않겠어? 앞서 말했던 것처럼 네 역할은 간단해. 네 옆방에 들어있는 테러리스트 녀석을 기소할 수 있게 단서를 모으면 되는 거야. 혹시 이 폰 주인이 누군지 알려줄 수 있나요? 폰 비밀번호를 묻는 간단한 질문에도 개인정보 보호를 운운하며 우리 국가안보부의 업무를 방해하는 놈이야. 지독하지. 열일곱 살밖에 안, 되지 않은 놈이 그따위 말을 하는 것 자체가 의심스럽지 않아? 보안 등급을 받지 않은 너에게 자세한 내용은 말해줄 수 없어. 다만 버스카드 알에프아이디와 휴대폰 지피에스, 이동 경로 이 도시의 고등학생이 다르다는 걸 미리 알려주지. 그러면 테러 어쩌고 저쩌고. 아, 왜 이렇게 길어? 스토어에 들어가서 투두 앱을 받아. 그 앱을 설치하면 네가 누르는 모든 것들이 우리에게 전송돼. 의심이 가거나 이상한 내용을 누르기만 하면 해. 이거지? 환영합니다. 투두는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해줍니다. 단서가 되는 문자, 연락처, 통화 내역, 사진 등의 중요한 부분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요? 어떻게 꺼요 이거? 포토. 뭐야, 비밀 사진첩. 일일공오. 그럴 리가 없지. 의미를 알 수 없는 사진들. 사진 이것밖에 없어? 오, 슈발 뭐야. 좋아, 시작해보자. 시험삼아 우선 이 녀석의 기본적인 프로필을 찾아서 눌러봐. 연락처 앱을 켜는 것쯤은 할 수 있겠지? 성과 이름, 휴대폰 전화번호. 어, 여긴가? 오, 그리고 휴대폰 전화번호. 이렇게 하면 돼? 잘했어. 어떤 방식인지 감이 오지? 이제 디키의 주변 인물들도 한번 찾아볼래? 방식은 똑같아. 이름이 디키 그린리프네. 에밀리 그린리프. 어, 여자친구도 있어? 문자 내용을 보고 답을 유추한 거지? 아무거나 눌러본 거라면 곤란해. 다음 정보는 찾기 조금 더 까다로울 테니까. 뭔데? 나이, 집 주소, 다니는 학교. 나이는 뭐 아까 선생님께서 열일곱 살에 생일이라 했어. 어, 슈발 뭐야? 어, 여자친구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야? 뭐야, 사팔팔오 왜? 이 전화에 아무런 기록도 남기지 말라고 했을 텐데? 나를 제외한 누구의 전화도 받지 마. 전화를 걸어도 안 돼, 안 되고 받아도 안 돼. 알겠어? 빨놈이 존나 뭐라 하네. 개빡치게. 미어 내용 봐도 돼? 마즈 사랑해. 우리가 만난 지도 벌써 일 년이네. 응, 디키, 나도 사랑해. 영원히. 도대체 이번 과제에 나오는 단어들을 하나도 모르겠어. 그 프리몬트 선생님께서 내주신 반공의 역사에 대한 과제 말이지? 선생님께서 쓰는 단어들은 국가에서 발간해준 교과서에는 전혀 들어있지 않은걸? 우리에겐 서치 앱이 있잖아. 검색해봐.
맞아, 도착했어? 응, 보이네. 그런데 네 뒤에 있는 차는 뭐야? 대형 트럭에서 사람들이 내려. 마즈, 네 뒤에도 도망쳐! 해서 잡힌 거구나. 그렇구나. 주소랑 다니는 학교. 이건가? 맞네. 자세히 보는 거. 오케이. 집 주소, 집 주소. 여기! 다 찾았다. 여보세요. 잘 찾았어. 일이 쉽게 진행되는군. 이게 다 네 애국심이 크다는 증거야. 우리는 디, 디키가 누구인지 무엇을 하고 무슨 생각을 하며 사는지 모르도 알고 있어. 똑같은 내용 우리는 디키에게 다시 물어볼 거야. 어째서요? 우리가 아는 것과 그걸 자신의 입으로 이야기하게 만드는 것은 또 다른 문제거든. 좋아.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디키의 행적을 알아봐. 어떤 것이든 좋아. 행적이요? 테러 혐의 증거 수집. 아니 근데 이거는 아까 내가 서치 들어가 봤는데 이거 아니야? 이거? 폭동. 이것도 한번 설치해볼까요? 비밀번호 어떻게 알아나? 아 근데 궁금한데?
Nope.
응답 없음. 젠장. 다른 사람한테 해보자. 엄마한테 전화해봐야지. 디키? 디키니? 디키 어머니시죠? 죄송해요 아주머니. 너 누구니? 왜 디키의 전화기를? 디키는 살아있어요. 국가안보부에 갇혀 조사받고 있어요. 그들이, 그들은 우리를 짐, 짐승처럼 <laughs> 혼내려고 전화한 거야? 안 받아? 뭐야, 우리가 지금 게임이나 하고 있는 걸로 보여? 넌 좀 영리한 놈이라 생각했는데 대, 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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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찍혔어. 어, 엔딩 영. 뭐야? 나는 알몸으로 있는 것이 수치스러웠다. 그든, 아니 이거 읽기도 전에. 모든 것은 국가에 있으며 국가 외에는 아무것도 없으며 국가에 반항하는 자도 존재하지 않는다. 전화 걸기 전으로. 어, 엔딩 하나 버, 보긴 봤네. 내가 잡히는 건가? 아빠한테 전화해볼까? 어, 아저씨 제 말 들으, 잘 들으세요. 저는 디키가 어디 살고 있는지 알, 어디인지 알고 있어요. 여보세요? 듣고 계세요? 디키가 살아있다고요. 죽은 아이의 휴대전화로 문자를 보낸 내가 미친놈이지. 덕. 뭐야? 사팔팔로 왜 전화 안 해? 비밀번호를 약간 여자친구가 있잖아. 시월 십팔일 생일잔치인데 생일이 얘가 십일월 오일이거든요? 아 맞네. 그래서 비밀번호가 십일월 오일이구나. 십, 십팔. 이거 비밀번호로 쓰는 게 하나라도 있지 않을까. 가자. 시월 십팔일. 오! 아. 검열 통과. 뭐야. 국가안보부에서 개인의 휴대전화 및 컴퓨터를 해킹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구입했다는 논란이 불거졌다. 제가 지금 그 지랄 하고 있는 건가요? 정부는 국가안보를 위해 필요한 경우 테러 의심자의 휴대전화 및 컴퓨터 등을 사찰할 수도 있다고 밝혔다. 미친 쓰레기 같은 뭐야 이거. 제정신이냐? 네 고추가 아무리 작다고 해도 다른 사람에게 내놓고 다녀. 어머, 이거는 너는 요렇게 모자이크를 다 해야겠다.
훌륭해. 너에게 이 일을 맡기기 잘했어. 당신을 위한 정당은 지난 선거에서 국가 안보를 위협한 혐의로 해산되었다는 정당과 손을 잡았었지. 그들을 지지한다는 건 국가 안보에 중대한 위협이야. 게다가 디키가 써놓은 댓글을 좀 봐. 정말 천박하지 않니? 음란한 단어를 사용하고 게시한 것만으로 정보통신망법 위반이야. 음란한 건 뭐 인정하긴 하는데 다 한 건가 이거 여덟 개? 그래서 다음 엔딩 어떻게 봐? 무슨 모임일까? 이것도 해야 되는데 이건 뭐지? 일단은 일팔일팔한테 전화해보자. 오? 네, 하라주쿠 펀 매니, 매드니스입니다. 네, 어디라고요? 하라주쿠 펀 매드니스 게임 대표 전화예요. 게임의 일정에 대해 질문하시려는 거죠? 게임은 무기한 중단되었어요. 게임 방식에 대한 안전 문제가 발생했어요. 뭐 엄밀히 말하자면 문제가 발생했다기보다 국가기관에서 문제를 제기했다고 하는 것이 맞겠지만요. 시월 이십칠일에 단체로 보내드렸던 위도 경도에 현재 게임에 관련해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아요. 뭐야 이게? 게임이 안 돼. 어우, 사팔팔오 오랜만이야. 톰 뭐 좀 알아냈어? 게임이에요. 뭐라고? 게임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냥 대체 현실 게임이에요. 실제 현실에서 장소를 찾아다니며 보물이나 단서를 찾아다니는. 우리도 알아. 어, 가장 먼저 나왔던 진술이야. 게임이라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전혀 모르고 있군. 그냥 게임이라니. 우리 국가에서는 게임을 질병으로 분류하고 있어. 이런 병신 같은 국가가 있나. 네가 말한 게임에는 위험한 요소가 너무 많아. 게임은 게임으로 보세요. 디키는 이미 자백을 했어. 그동안 수고 많았어. 이제 너와 너의 가족은 무혐의야. 모두가 좋아. 당신들 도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죠? 당신들이라는 표현보다 우리들이라고 해주겠어? 너의 공적을 애써 부정하려 하지 마. 우리는 국가를 수호하고 체제를 유지하며 국민의 안녕을 보호하는 일을 하는 거야. 넌 아직 어려서 이해할 수 없을 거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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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 이거 끝나면 좀 읽어봐야겠다. 넌 아직 어려서 이해할 수 없을 거야. 그저 친구와의 우정이 더 소중하게 하고 있는 게임에 더 눈, 게임이 더 눈에 띄겠지. 그건 다 우리 어른들이 너희를 이런 방법으로 보호하고 있기 때문이야. 그냥 개 꼰대 새끼인데 이거. 서른 살 이상은 믿지 말라는 말이 있지. 그거 우리도 마찬가지야. 서른 살 미만은 모두 의심해봐야 해. 입 다물어야 한다는 거 잊지 마, 톰. 언제나 지켜보고 있을 거야. 어? 두 번째 엔딩. 뭐야? 엔딩 이. 진짜 이네. 테러부의 일단은 검거되었다. 디키를 비롯한 어, 어, 고등학생 보였지만 공산주의를 종교처럼 신봉하고 있었다고 밝혀졌다. 테러에 대한 국민의 불안은 국가안보의 발동에 대한 강한 믿음으로 바뀌었다. 곧이어 있을 선거에서 여당의 압승은 확실했다. 모든 것은 국가에 있으며 국가 외에는 아무것도 없으며 국가에 반항하는 자도 존재하지 않는다. 네, 오늘 게임 레플리카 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엔딩이 더 있는 걸로 알아요. 지금 보시면 요 위에 이렇게 채워지는 것 같거든요, 색으로. 뭐 어쨌든 흥미로운 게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들 안녕. 마지막으로 남의 여자친구한테 전화 좀 하고.
Nope.
슈발 안 받네. 오케이, 끝.